아, 예. 프리티에스더.
구독과 좋아요 꾹꾹꾹.
프리티에스더.
네?
아, 좀 뭐예요?
게임해요.
아니, 근데 이빨이 흔들린다며요.
네.
지난번에 빠졌잖아요.
네.
근데 또 흔들려요?
네.
이번엔 윗니?
게임하고 이빨 좀 빼죠.
그러면 오늘 안 빨래요.
아니, 근데 이거 밥 먹다가 빠질 것 같아서 그냥 실로 빼면 안 될까요?
음, 싫, 아, 싫은 싫어요.
아, 빨리 빼요 그냥. 딱 한 일 초만 빼니까.
아니, 싫은 싫어요.
자, 실 준비할게요.
아,
이 빼기 무서운가 봐요.
어쩔 수 없어요.
왜 싫어, 굳이.
마마님 실 좀 갖다 주세요. 아, 지금 기도해요? 아니, 지금 뭐예요 지금 이러고. 아, 참. 빨리요. 아, 지금 몇 분째 이러고 있어요. 아, 좀 자세 바꿔가면서 계속 그러네요. 아, 어차피 뽑을 거 빨리 뽑아요 그냥. 아, 예.
결국 참았던 울음을 터뜨리고
아유, 아니야, 흔들리나 좀 볼게요. 흔들리나? 흔들리나? 아유, 이거 흔들리네. 이, 이거 실대서 뽑을게요. 실대서. 싫어요? 아, 실, 실로 하면 금방 뽑아요. 아, 근데 왜 울어요? 왜 울어?
싫어.
그걸 몇 번 감아야 되지 않아요?
감아야 돼요. 아, 아, 더, 더, 더. 어때요? 아, 아. 알았어, 안 할게요.
그냥 이걸로 해요. 잡아당겨요.
잡아당겨요? 어, 조금씩, 조금씩 잡아당길게요. 아, 못 빼겠어요? 그러면 치과 갈까요? 그러면 뭐 어떻게 해요? 레레님은 어떻게 뺐어요?
전날에 무조건 뭐 먹다가 빠지더라고요.
아, 그랬어요?
네.
마마님이 마지막으로 시도하는데
여기가 이게
결국 실패.
그럼 치과 가서 빼요.
선생님이 연고 발랐어.
네.
뺄 때 빼는 느낌은 나. 근데 근데 으악 하고 울 정도 아니야. 주사도 안 맞을 거야.
네.
선생님이 색깔이 셀 때 주먹 꽉 쥐면 되는데 안 울면 예쁜 반지 줄게. 하나, 둘, 끝났다 벌써.
어휴.
아, 그래, 그래 나왔다 벌써.
거의 나왔어요.
벌써 끝났어.
아, 선생님 집에서 이거 이걸 빼도 되나요?
네.
실로?
<laughs> 뭐 빼는 분들도 계시긴 하는데 앞니는 비교적 뿌리가 없는 편이니까 괜찮긴 한데.
여러분은 어디에서 첫 윗니를 뺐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이제 마음이 좀 편해졌나요?
안 아팠죠?
감사합니다. 가자.
뭐예요? 금방 끝났네요. 집에서 빼도 됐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아니에요? 하나도 안 아팠죠? 어떻게 해요? 이제 이 앞니가 빠져서. 파이팅! 하이파이!
프리티에스더 앞니 빼느라 수고 많았어요.